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는 한 주 보내셨습니까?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의 희망을 주는 주님의 등대교회 시월 넷째 주 소식입니다. 교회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들과 예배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유스 예배가 매주 화요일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Cedar Grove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복음은 선물입니다. 혼자서만 간직하기에는 너무 크고 귀해서 나누고 싶고 외치고 싶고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 바로 당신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는 행복한 메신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복음은 선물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등대 가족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전교인이 함께하는 바이블 오디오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상 경건 생활을 돕고 분주한 생활 가운데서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로 세우고자 성경을 목소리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그 마음의 모습대로 얼굴에 보여진다고 하는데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과 거룩하고 순결한 모습으로 변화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상 주님의 등대교회 행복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